홍수맥이에 관해서 선생님이 또 설명해 주실 게 있다고 해서 입니다.
우리가 이 삼재의 팔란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.
네네.
그거는 세 가지의 재앙과 여덟 가지의 팔란을 이야기해요.
음, 네네.
그래서 이 삼재는 누구든지 다 풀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어, 그러니까 그래서 이 삼재는 말할 것도 없이 그냥 어, 연초가 들어오면 입춘이 되면 누구든지 다 풀어요.
네네네. 네네. 음, 음,
어, 심지어 그걸 풀지 못하는 사람은 부적이라도 갖고 있겠죠.
음, 네네네.
어, 그렇게 해서 액을 면하고자 어, 풀어내는 거고, 또 우리가 홍수맥이라고 하잖아요.
음,
그 홍수매기는 일 년 열두 달에 그 액을 피하고자 홍수매기를 하잖아요.
네네네. 네네네.
근데 우리가 그 안에 홍수, 우리가 이제 우리가 홍수굿을 하면 그 안에 직성풀이라는 게 있어요. 음?
음, 네네네.
음. 근데 우리가 이제 옛날부터 하늘에는 아홉 성군의 별이 있다고 해요. 그래서 그 아홉 성군의 별이 사람의 나이대로 돌아가면서 어, 기륭을 준다고 합니다.
네네네. 음,
그래서 우리가 이 옛날부터, 옛날부터 이런 것들을 어, 계속 행, 어, 민간에서도 행해왔던 그런 전통이에요.
음, 네네네.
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무시는 할 수가 없거든요.
음,
그래서 홍수풀이를 하면서 이 직성풀이를 같이 하는 거예요.
네네네.
이 직성이 안 좋은 직성이 드는 나이들은 꼭 홍수매기를 같이 하거든요. 음.
음, 네네네.
그래서 이런 거를 조금 어, 알았으면 해서 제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
음, 아.
음.